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카이사 하면 안 되는데 카이사 스킨 쓰고 싶어서 못 참겠다. 카이사 스킨 리뷰로 가자잉? 와, 근데 이쁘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진짜 지금 무조건 사야 됐네 형들. 이게 또 롤드컵 기간에만 풀리는 스킨이라. 이게 요번에 나온 건데 원래 이게 정예가 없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정예라는 게 나와가지고 오 슈, 야야야야.
퍼스트 블러드.
요번 기간 지나면 또 못 사요 여러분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서 제가 또 유튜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이 올라오고 일주일 뒤에 또 10분 추첨해서 이 세트 드릴게요 여러분들. 댓글에다가 답글을 달려드려요. 그래서 알람 설정 키셔야 되고 좋아요 해주시면 좋고요, 구독도 해주시면 좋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기가 막히게 이런 이벤트 할 때마다 구독하고 끝나면 구독을 푼다.
이거 복숭아 냄새?
그럴 거면 안 하셔도 되니까 <laughs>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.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됩니다. 그냥 마음에 들면 구독해주세요. 어떡해, 나 할 거 없어 카이사라 친구야. 그렇게 맞고 시작하면 나 롤 못하는데.
강한 걸 어쩌겠어.
경험치 먹었다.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
근데 이렇게 피 다는 게 나. 같이 피 달고 경험치 먹어야 돼. 지금 경험치 이 정도 먹은 게 기적이거든요. 네 여러분, 경험치가 진짜 중요해. 나 아이지 카이사가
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.
못 사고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은데 무조건 사세요. 이거 카이사 스킨 중에 제일 GOAT라서 솔직히 말하면 요번에 우지 스킨? 보다 이게 체감 더 좋긴 해요. 인정할게.
이리 정신으로 가자.
뭐해 뭐해. 아, 아쉽다. W만 나갔으면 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. 근데 우리 라인전 이거보다 더 힘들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잘 풀렸다 가정하자. 라인 밀린 게 좀 아쉬워. 이게 정말 정말 힘든 라인전이었는데 이 정도면 리신이 와서 갱 한 번만 성공하면 풀려요.
발밑에서 꿈틀거리는 영혼이 아무런
풀 스펠 다 빠져서. 아, 아쉽다. 퍼블 따이고 막 1레벨 집 갔다 왔는데 이 정도밖에 안 나는 거라 조금 잘해서 이 기본기로 조금 버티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상황이면 똑같이 좀 버티시면 좋아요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올.
여러분들 기본기 저랑 같이 늘리시면 되니까. 경험치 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편해요.
난 살아있는 무기니까.
게임할 때. 이런 거 빼고 안 가고. 아마도 파이크는 갈 거라서
용서는 어려운 법.
이건 싸워도 되죠?
하지만 강요할 가치는 충분해.
봐보세요. 애쉬랑 카이사랑 저렇게 거리 조절 못한다? 그럼 제가 이기는 거죠. 제 선신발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거기 또 졌어? 그럼 나 어떻게 파밍해 얘들아? 아, 이거 저 파밍 못해요.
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.
저 이렇게 딜교환 잘해놔도 못합니다. 과감하게 집 갔다 와도 됐다. 형 보시면 요런 센스. 왜냐면 저는 사거리가 525인데 애쉬 600에다가 신발 가지고 있는데 제가 거리 조절하면서 쪼이죠. 이게 중요해요. 왜냐면 1대1 구도였으니까 딜교환이 되잖아요.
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.
그 다음에 템을 보면 그걸 알 수 있어요. 얘는 광전사에 롱소드니까 구조적으로 저랑 템이 똑같았던 거죠. 왜냐면 저도 수학이나 샀으니까 공격력이 올라가 있으니까. 이런 거 확인하면 뭐 예를 들어서 애쉬가 3kill이어도 아 너무 느낌 없다.
내 차례다.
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 거리를 돌다가 Q를 끌어야 되는데.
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판 이기는 거 보여줘도 나쁘지 않아. 아 무서워.
여길 바꾸고 말겠어.
까울! 까비. 뭔가 보시면 밀리고 있는 것 같은데도 제가 라인전을 먼저 밀고 집 가죠. 생각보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이 판에는 AD 2명이니까 AP 가시면 돼요. AP 2명이면 AD 가시고요. 그죠 그죠. CS 차이도 CS 차이인데 레벨 차만 심하게 안 나면 돼요. 어제 이거 먹으면 똑같이 6이거든요. 롤은 레벨 차이가 안 나면 할만하다라는 거 인지하시면 돼요.
항상 아무것도 없는 곳을 상상해봐. 거기서 절대 난 상상해.
뒤로 빼는 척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야지 리신이 갱 온다. 죽었어요. 잘 가, 친구야. 편하게 가. 잘 가. 죽어요. 무조건 죽어. 공 쓰지 마세요, 이런 거. 먹는다 핑 찍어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즈 카이사랑 외형이 변하는 건 없는데 크로마 낀다고. 아니 스킬이 변하는 건 없는데 외형이 이뻐가지고 나쁘지 않아. 이거 한 칸 먹으면 바보예요. 파이크 와서. 아 아깝다. 아 원래는 근데 파이크 2에 공 쓸라 했는데 쓰레쉬가 못 끄는 거는 상관없거든. 어차피 쓰레쉬는 기대하면 안 되거든. 보통 이럴 때 이제 쓰레쉬한테 아 왜 쓰레쉬 못 끌어 하면서 그렇게 되잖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이미 쟤한테는 기대를 하면 안 돼. 그냥 없다 생각해야 돼. 그래서 그냥 냅두죠. 제가 그냥 더 잘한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. 2대1 한다는 마인드로. 그래야지 실력이 늘어. 왜냐면 여기서 그냥 쓰레쉬한테 불만이 가득 생기면 내 플레이에 흠집이 난다 해야 되나?
사냥이 왔지만 활 때문엔 안 되겠어.
아 진짜로. 원래 원딜이 그래. 마음이 아픈 라인, 아, 멘탈이 힘든 라인이거든. 왜냐면 방금도 제가 궁을 못 쓴 거는 딱 그거예요. 진짜 엄청 어려운 상황에 못 쓴 거고 쓰레쉬는 할 수 있는 상황에 못 한 거니까.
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저거는 확실히 러지네요. 로밍을 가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움 아니면 도피.
요즘 밴을 잘 먹거든?
난 더 이상 도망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크라켄이었으면 둘 다 죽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러면 나 그냥 템이 진짜 잘 나온 거거든 여러분. 이게 2코어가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?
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할.
괜찮은데? 지금 보면 애쉬랑 템 똑같음. BF 하나 차이? 그래도 딜은 제가 더 잘 나오고. 근데 이게 제가 좀 그거 있죠 여러분들. 중간에 죽으면서 계속 킬 먹었던 거 기억나죠? 계속 1대1로. 왜냐면 이 게임이 망했을 때는 살리는 거보다 계속 1대1 교환해서 킬 내는 게 훨씬 좋아요 진짜로.
파괴되었습니다.
날 보기만 해도 그 어쩔 수 없는 같다는
궁 있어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집 가서 스캐너 잡아야 돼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가 잡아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이사 할 때 진화하실 때 무조건 W 진화 빨리 하시려면 내셔 나오기 전에 이거 두 개 사세요. 이거부터 사시면 진화 안 돼요. 요즘에 왜 W 선마 안 하고 E 선마 하는 분들이 많은데 W도 좀 너프 먹고 E 선마가 훨씬 좋더라고요.
내가 살아남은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슈발.
더블 킬.
그 다음에 제가 카이사 강의할 때 좀 그런 말 안 했던 것 같아요. 7년이나 카이사 강의를 하면서 말을 안 했던 게 딱 하나 있거든요. 그거를 제가 못 깨달았었는데, 카이사는 남들보다 공속이 훨씬 빠르잖아요. 이 스킬 쓰면 공속이 증가하니까. 그러면 평타를 다른 원딜들은 평타를 10방 넣을 때 얘는 20대를 꽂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걸 하셔야 티어가 올라가요. 방금 같은 것도 평타를 쉬는 순간에 무조건 못 잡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보다 kiting할 때 한 대 치고 빠지고 이런 거보다 얘는 세 대 치고 빠지는 느낌이 좀 편하다 해야 되나? 이거 애쉬궁 조심. 이걸 떠나서. 아, 왜 카이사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리아나궁 절로 꽂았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
좋아,
방금 케넨 오는 거 보셔야 돼요. 제가 방금 뒤에다 핑 찍어놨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죽여주고 W 날리죠, 카이사 보이면. 아, 좀 더 천천히 날릴 거 잡은 건데.
전장의 지배자
케넨 잡았네. 나 W 타고 날라가. 그렇지. 한 턴만 살아, 한 턴만. 그래도 아까 미드에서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? 뭐 애쉬궁 조심해라 이런 게 좀 중요해요. 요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IG 크로마가 살 수가 없었거든요. 제 기억에는 이게 IG 카이사 있는 사람만 줬던 것 같은데? 너무 급하게 가는데. 케넨 찾아, 케넨. 얘들아, 케넨 있어, 케넨. 케넨 어디 있는데? 얘 숨어있는데? 궁 써! 위로 궁 써! 그럼 되잖아. 돼야지. 위로 궁 쓰면 무조건 잡는 거지. 이런 거 좀 잘 봐야 돼요. 살짝 내가 세트하는 느낌으로. 원딜은 옆에 있는 애들 스킬도 알면 좋아요.
사냥을 위해
아, 풀 빼는 거 좀 아쉽다. 아, 얘도 풀 빼야 되는데 얘 풀 안 빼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요, 캐는 들이대는 거는 디테일 타가지고 몰랐고 그냥 반응한 거예요.
변화하는 스스로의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평타 못 쳤다. 평타 치고 궁 썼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AD는 경계가요. 예를 들어서 AD 같은 거는 크라켄, 구인수, 경계, 수호천사, 피바라기. 근데 요즘 경계도 살짝 메타가 지난 게 유령무희가 버프먹어서 AD 템트리가 크라켄, 구인수, 유령무희 가고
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생명을 먹어치우고
수호천사나 무대 가거나 피바라기를 가요. 경계 안 가고. 근데 아예 탱 많이 섞여있으면 경계 가도 되는데 요즘에는 AD는 그렇게 갑니다. 지금 저희 팀 보시면 AD가 2명 있잖아요. 그럼 내가 AD 갈 필요가 없어. AP가 딜이 더 잘 나와. 왜냐면 롤이라는 게 AD, AP 2명씩 섞여있으면 상대방이 템을 막 하나 뭐 방템만 갈 수가 없으니까 요런 느낌이죠. 그래서 상황에 맞게 템 가주시면 좋아요. 여기 있다. 맞았어.
저 아래서 난 공허함에 둘러싸여 있었어.
맞으면 날라갈게요. 천천히.
잡았다 저건.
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야.
다 잡은 듯요? 세트 절대 안 죽잖아. 날라가면 안 돼. 요번에 케넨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케넨 궁 보고 날라가자. 케넨 궁 겹. 와우, 나이스. 세트 형 역시. 세트 저거 데미지 말도 안 되네. 방금 케넨 원컵 난 거야?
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